이 이야기는 실제 있었던 사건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어릴 적 나는 아빠가 무서웠다. 말이 없고 늘 인상을 쓰고 있었고 무엇보다 한 번도 사랑해 라는 말을 해준 적이 없었다. 엄마가 돌아가신 뒤로 우리는 둘뿐이었다. 그런데도 아빠는 여전히 말이 없었다. 나는 속으로 생각했다. 아빠는 날 별로 안 좋아하나 보다. 생일날에도 졸업식에도 아빠는 항상 그래, 수고했다. 그 한마디면 끝이었다. 내가 울어도 토닥이지 않았고 내가 아프다고 해도 약 먹고 자. 그게 다였다. 그래서 나는 아빠의 마음을 모른 채 자랐다. 20살 대학에 붙고 집을 떠나 서울로 올라갔다. 그날 아빠는 말없이 내 캐리어를 차에 실었다. 기차역 앞에 도착하자 그는 말했다. 돈 들어오면 보내줄게. 나는 퉁명스럽게 대답했다. 됐어요. 저도 벌 수 있어요. 그게 아빠와의 마지막 대화였다. 3개월 뒤 전화가 왔다. 아버님, 병원에 계세요. 서울에서 고향까지 내려가는 기차 안. 나는 눈을 질끈 감았다. 가슴이 이상하게 아파왔다. 병실 문을 열었을 땐 이미 아빠는 말이 없었다. 눈만 뜨고 나를 바라봤다. 입으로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나는 그 앞에서 태어나 처음으로 말했다. 아빠, 나 진짜 많이 미안했어요. 그때 아빠의 눈에서 한 줄기 눈물이 흘렀다. 손가락이 아주 느리게 무언가를 가리켰다. 그건 작은 상자였다. 상자 안엔 내가 태어나던 날부터 모은 사진과 편지, 그리고 통장 하나가 있었다. 수신인, 우리 딸. 입학금, 월세, 교통비, 모든 것이 계획처럼 적혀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 장에는 삐뚤빼뚤한 글씨가 있었다. 말은 못했지만 내 딸은 내 전부였다. 아빠는 결국 그 말 한마디를 끝내 직접 하지 못했다. 하지만 나는 이제 안다. 그 침묵 안엔 사랑이 있었다는 걸. 딸이 집을 떠나던 날, 나는 말이 나오지 않았다. 평소처럼 무뚝뚝하게 캐리어를 들고 차에 싣고 역까지 데려다 줬다. 그 아이는 창밖만 보았다. 나는 마음속으로 수천 번 외쳤다. 아프지 마라. 힘들면 언제든 돌아와라. 무서우면 전화해라. 하지만 입 밖으론 돈 들어오면 보내줄게. 그 한마디밖에 못했다. 그 말이 마지막이 될 줄은 몰랐다. 혼자 남은 집에서 나는 매일 딸의 방을 닦았다. 책상 위, 인형 위, 사진 위를 천천히 닦고 또 닦았다. 그 아이의 흔적이 조금도 지워지지 않게. 밤이면 딸이 보낸 문자 몇 줄을 수십 번 읽었다. 아빠, 잘 계시죠? 저 잘 지내요. 밥도 잘 먹고요. 요즘은 별일 없죠. 나는 한 번도 답장을 보내지 못했다. 글씨를 쓰는 법을 잊은 것처럼 손이 떨리고 마음이 헝클어졌다. 병원에 있을 때 마음속으로 계속 연습했다. 사랑한다. 내 전부다. 미안하다. 하지만 딸이 병실 문을 열고 들어오자 나는 그 말을 할 수 없었다. 목이 막히고 심장이 아프고 눈물만 흘렀다. 그래서 그 애가 어릴 때부터 모은 것들을 상자에 넣어두었다. 첫 유치원 때 찍은 사진, 중학교 발표회 때 쓴 손편지, 그리고 서울 가기 전날 밤 딸이 쓰레기통에 버린 그림, 그림 뒤에 적혀 있던 말. 아빠는 내 영웅이었는데 요즘은 잘 모르겠어. 나는 그걸 접어서 품에 넣었다. 딸이 상자를 발견하고 그 안에 편지를 읽었다. 그리고 말했다. 아빠, 나 진짜 미안했어요. 그 순간 내가 딸에게 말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뿐이었다. 눈물. 단 한 줄기. 모든 말을 대신한 내 인생의 마지막 고백. 이야기의 끝이 아닌 시작. 딸은 이제 자신의 아이를 키우고 있다. 나는 하늘에서 그 모습을 바라본다. 그리고 매일 연습한다. 사랑해.